감사합니다. 예.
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.
타방송 중계하지 말아주세요.
우연히 널 거리에서 마주쳤을 때 가끔 들리는 너의 안부
저거 나 같은데? 잠깐만, 얘들아!
난 꼭 참았는데
얘들아! 야!
이 바보야 때문에 아프잖아.
나 왜 울어, 갑자기! 좋아했잖아, 방금 통화하면서 왜 우는 거예요?
왜 또 옷은 춥게 얇게 입었어.
뭐야, 이게. 뭘 차요? 당연히 차일 수밖에 없잖아, 근데.
나를 피하는 눈빛이 여민 너의 얼굴이.
당연히 차일 수밖에 없잖아요! 아니, 조용! 어허, 이상한. 저 사람 위험해요. 아니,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돈이에요? 예? 여러분들이 자꾸 이런 거 유튜브 채널 파가지고 이런 거 올리니까, 어? 이런 거 올리니까 제가 정치 알고리즘에 뜨잖아요. 예? 주주 알죠? 주주. 주주 주세요는 막 귀여운 거 팬들이 팬 영상 같은 거 만들어서 알고리즘 타서, 사람들이 와 예쁘다 이 사람 누구지? 하고 이렇게 막 타고 타고 들어가서 막 그래서 막 시청자도 늘고 그러는데 나는 여러분들이 자꾸 무슨 이딴 거에 나를 넣으니까 사람들이 나를 뭘로 보는 거야? 나도 역캠이야 이 자식아. 나도 역캠이야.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. 나 역캠이라고. 뭐가 슬퍼? 슬토리가 탄탄하다니 개소리잖아 이건. 개소리.
누구인가?